구독 안 누르고 갈 거야? 뚜껑 만들어보자. 자, 가자 가자. 어디 보자. TV 가자.
토르비욘은 좀.
무조건 행복이다. 행복업치다. 알았지? <laughs> 갑시다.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이겨요. 할 수 있습니다. 박살아 다 박살내라. 박살아 다 박살내.
알았어.
알았지? 박살내, 박살내. 좋아 좋아. 딜 딜 딜 딜 딜 딜 딜 프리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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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딜. 자, 아, 쟤 뭔데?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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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보급 필요.
오케이. 차 차 차 차 차 차. 아우. 야야야, 캐리 캐리 캐리. 아빠 캐리. 벌써 96%야. 벌써 96%.
쳤어요.
지렸지? 지렸지 지렸지? 와, 지렸다. 와, 지렸다. 야, 박사라 우리 둘이 불나고 있다. 알고 있냐? <laughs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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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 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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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
무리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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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하지마.
거점에서 막아, 거점에서, 거점에서, 거점에서.
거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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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이번 턴 거점에서 막아 얘가.
오케이
근데 이거 루시 잡아.
오케이. 포타 설치하고요.
겐지 빼.
빼요, 빼요. 거점으로 모여요, 거점으로.
오케이
피관리해, 피관리.
빼요.
오케이 오케이.
야, 레킹볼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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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죽었다. 아. 자,
아니야,
호그 빼, 호그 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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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얘 해봐 해봐 해봐.
아니야, 비트야, 빼야 돼.
비벼 비벼. 간다! 비와 죽어 용광로! 용광로, 용광로, 가! 가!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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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아, 아, 아우, 샷.
오케이, 이제 99.
아, 자리야 공 지렸다.
거라고.
자리야 공 지렸다. 자리야 공 지렸네.
짱구야, 빨리 공 쳐봐.
자, 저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메르시.
아, 빼, 빼.
아, 메르시, 아, 메르시 아깝다. 오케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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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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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다음에 잘 알아서 그래요.
아, 아깝다. 아, 지렸다. 얘들아. 하바TV 구독 가자. 구독 가자. 아, 가는 거야.
나가지마, 나가지마.
안 나가죠.
리퍼 잡아주세요. 리퍼 잡아주세요.
루시 빼.
뭐야, 뭔데?
호그 재웠어.
아, 뭐, 밀린다, 민다, 나 밀어.
나 케어해줘.
나 민다, 나 밀어. 나 밀어. 아, 지네, 나 민다.
상대 다
오케이, 오케이. 포타 캐리, 포타 캐리, 포타 캐리, 포타 캐리.
오케이, 나이스.
내가 2판 하고요.
오케이.
전이 엄청 보니까
와, <laughs> 얘들아, 포타 캐리다.
나이스.
포타 캐리다. 아, 나도 사랑해. <laughs> 나도 사랑해, 얘들아. 랄랄, 랄랄, 랄랄.
먹탱이잖아, 뭐.
얘들아, 모두 사랑해. 자, 아, 샷. 뭐야, 포카야. 코코아다. 코코아, 코코아 사줘. 나도 코코아 사줘. 코코아, 코코아, 코코아 사줘. 코코아 사줘.
안 통하죠. 와, 뭐야? 뭔데?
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
야, 뒤에 루시우. 저거.
얘들아, 루시우 자살.
오케이. 자,
장난 아니야, 얘들아. 잘 말했다.
얘들아, 또 이긴 거야?
때 얘기해.
얘들아, 나 지는 법을 모르겠어. 이거 어떡해. 아, 이거 어떻게 하면, 야, 이거 어떻게 하면 지는 거야?
호글배, 호글배.
아, 지는 법을 모르겠어. 아, 야, 뭐야, 뭐, 파면 애들 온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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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애들 온다, 애들 온다.
문 족같이 죽여.
아, 코코아 사줘. 코코아 사줘. 코코아 사줘. 코코아 사줘. 코코아 사줘. 코코아 사줘요. 토고야 용광로. 빠요.
상대 호글배.
안 죽습니다. 안 죽어요. 어디로 오시는 거예요? 어디로 오시는 거예요? 어디로 오시는 거예요? 잘못 오셨어요. 잘못 오셨습니다. 어후! 이겼다. 좋아, 좋아. 좋아. TV, 하바 TV. 와, 짱구. 오케이. 짱구 축구 끝.
나 보고 바로 경쟁 가자, 얘들아.
오케이. 아이. 좋아. 지렸다. 지렸다, 지렸다. 지렸다. 와, 짱구 뭐야? 와, 지렸는데.